나는 솜씨 좋은 킬러다. 말을 더, 더, 더듬는 것은 빼고. 아홉 번째 공모자.
아, 씨, 깜짝이야. 누구셔?
난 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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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...
어라, 말 잘 못하셔? 여기 일하러 오셨나 봐요?
나는 세상의 쓰레기를 처리하는 청부업을 하고 있다. 그리고 오늘 이 마을의 금수보다 못한 놈 양안배를 처리하러 왔다. 다만 그 전에는 이렇게 위장 취업을 해서 나의 본색을 감춰야 한다. 나의 목표 양안배. 불법 성인용품 수입업체인 제이컴의 사장. 매년 이맘때면 측근들을 데리고 와 농장 근처 별장에서 고사를 지낸다. 숙희의 부모는 이 고사에 사용하기 위해서 정성스레 돼지를 일 년 동안 키워온다. 나는 오늘 그 녀석을 아주 잔인하게 죽일 예정이다. 고사는 그의 악명에 걸맞게 진행되었다. 무엇이 섞여 있는지 모를 단합주, 끝없는 폭력과 욕설, 구역질이 나왔지만 나는 버텼다. 다가올 새벽을 위해서. 야, 영춘이 새끼야! 그 정력에 좋다던 더덕주 한 통 가져와라. 아무리 부지런히 청소를 해도 세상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다. 아홉 번째 공모자.